6월 21일 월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QT 말씀은요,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9절부터 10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QT의 제목은요, 내가 새롭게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내가 새롭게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더러움에는 크고 작음이 없습니다. 물론 예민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에이, 이게 뭐가 더러워, 이 정도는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자면 예민하지 않은 부모님은요, 아이가 바닥에서 뒹굴거나 신발을 신고 다니거나 해도 그냥 그 정도는 괜찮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반대로 굉장히 예민한 부모님은 더럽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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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마도 부모님마저도 다 자라온 환경이 있기 때문에, 그 부모님 그렇게 또 자라왔기 때문에 내 아이도 그렇게 하는 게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하지만 먹는 것에 있어서는 어떤 부모님이든 다 똑같을 것입니다. 조금 더럽다고 괜찮다고 하실 부모님은 없다라는 것이죠. 아주 많이 있는 음식이라, 아주 맛있는 음식, 아주 귀한 음식이라 할지라도 그 음식에 더러운 것이 떨어지면요, 절대로 먹지 말고 버릴 것입니다. 옷도 마찬가지겠죠. 어느 정도 구김이 가고 무언가가 지워지지 않고 또 어느 정도 더러워져도 그 위에 옷을 입는 것 괜찮습니다. 실제로 더러운 것이 묻어있는 상태라 할지라도 그 위에 옷을 입는 것, 에이, 괜찮아, 빨면 되니까 라는 마음으로 입을 수 있죠. 하지만 만약 그 위에 있는 옷이 새 옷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말로 귀하고 비싸고 그 다음에 아주 소중한 사람이 선물해준 새 옷이라면 여러분들은 더러운 옷 위에 입겠습니까? 골로새 성도들에게요, 바울은 편지를 쓰면서 새롭게 변화된 골로새 사람들에게 그림 언어를 사용함으로 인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합니다. 먼저는 벗어라, 그리고 입으라라고 말합니다. 당연한 이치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삶으로 적용할 때는 그것만큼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당연한 이치이지만 실제로 그걸 적용하는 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사실 그것이 우리의 삶이 새롭게 되지 못하는 이유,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지 못한 이유 또한 여기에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5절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라. 6절이요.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7절입니다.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았을 때에는 그 가운데 행하였으나 8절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아멘. 우리가 새롭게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이전의 것을 버리지 않고 벗어버리지 않고 그 위에 새 옷을 입었다라는 것이죠. 먼저 과거의 것들을 청산하고 멈추고 잘라내고 끊어내고 그리고 나서 새로운 옷을 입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잘라내지 않은 상황에서, 잘라내지 않은 상황에서, 멈추고 청산하지 않은 상황에서 여전히 그것들을 갈망하고 꿈꾸는 상황 속에서 새 옷만 입었기 때문에 지금 새 옷이 새 옷인지 아닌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들, 혹시 더러움과 새 것이 함께하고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더러움과 함께할 때 더 이상 새 것은 새 것이 아닙니다. 새 것에 더러움이 섞이면요, 분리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새로움과 더러움이 섞였을 때 이 새로운 것 때문에 더러움이 덜 더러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것과 더러움이 섞이게 될 때 그것은 바로 어떤 결과가 되느냐? 새 것이 그저 더러워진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옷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내가 오늘 벗어버려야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관계에서, 직장생활에서, 교회에서, 가족 안에서 버려야 하는 더러운 것들이 무엇인지, 벗어버려야 하는 더러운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과감하게 끊어내고 벗어내버리길 소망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새 것과 더러운 것이 섞이면 새 것은 그냥 더러워지는 것입니다. 새로 받은 그 새 옷을 우리가 깨끗하게 입는, 새 옷을 입기 전에 더러운 것을 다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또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더럽다고 말하지만 포기하지 못하는 것들, 여전히 즐기고 싶은 것들, 붙잡고 있는 것들, 그것과 함께 새 옷을 입어 새 것이 새 것인지 새 것이 더러운 것인지 구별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있지만 우리의 삶이 변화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이러한 부분들을 결심하고 결단하오니 우리가 먼저 더러운 것들을 다 벗어버리고 잘라내고 멈추고 청산하고 벗어버리고 그리고 새로운 것을 입는 우리 뉴송와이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